자, 이제 특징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뭐 종목들마다 다 어려웠습니다. 먼저 AT&T 10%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이게 2002년 이후, 그러니까 지금 한 20여 년 만에 최대 1일 낙폭인데요. 이 통신주들은 대표적인 배당주죠. 그리고 좀 약간 무거운 주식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뭐 10% 넘게 급락을 했다라는 건 좀 충격적인 <coughs> 결과로 좀 볼 수 있는데요. 유무선 통신 서비스 업체입니다. 뭐 우리나라의 뭐 SK텔레콤, KT 뭐 요런 기업인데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먼저 매출 전년 대비 1.4% 증가를 했지만 시장의 예상에 뭐 조금 조금 부족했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예상에 그냥 부합했다라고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조정 EPS도 전년 대비로는 한 5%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만 예상을 웃돌았어요. 실적은 괜찮았는데 왜 주가가 세상에 20년 내 최대 낙폭을 기록을 했을까 봤더니 이 통신사들의 일종의 성장 지표라고 볼 수 있는 이 모바일 후불 요금제 가입자, 저희들이 뭐 대부분 다 이동통신, 이 통신 쓰실 때 다 우리가 후불 요금제가 일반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가입자들이 42만 4천 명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증가한 게 전년에는 69만 명 정도였으니까 이 성장 지표가 많이 꺾인 거죠. 그에 대한 우려들이 좀 나왔고요. 또 하나 잉여현금 흐름이 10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65%나 급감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회사 측의 얘기는 뭐 5G, 광섬유 이쪽에 대한 자본 지출, 자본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이게 1분기에는 성과급 지급 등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랬다. 그래서 올해 연간 기준으로는 이걸 160억 달러까지 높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뭐 일단 전년 대비 65%나 감소했고 시장에서도 한 32억 달러는 기록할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줄어든 거죠. 근데 뭐 다른 데 실적할 때는 잉여 현금 흐름 같은 거 얘기 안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통신사들은 배당 기업이잖아요. 그죠? 그 배당의 원천이 바로 이 잉여 현금 흐름. 그래서 이 통신사들은 잉여 현금 흐름 꼼꼼히 따지는데 여기에서 약간 미스가 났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필립모리스 인터내셔널입니다. 세계적인 담배 기업 말보로 그리고 전자담배 아이코스를 만드는 뭐 회사인데 이 기업도 오늘 5% 정도 하락을 했어요. 뭐 실적도 보시면 뭐 예상에 부합했습니다. 조정 EPS는 예상치 상회했고 매출액은 조금 밑돌았네요. 그런데 이제 연간 조정 EPS 전망치를 제시를 하면서 그것도 6.4에서 6.52달러 제시를 했고 이것도 예상치보다 더 좋았어요.
실적 다 좋았는데 왜 주가가 5%나 빠졌을까? 여기는 이제 조정 영업 마진 때문인데 43.6%에서 1년 새 이제 37.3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인플레이션이라던가 공급망 이슈에 따라서 이 비용이 너무 많이 증가한 탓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필립모리스 인터내셔널은 그동안 이제 뭐 말보로나 뭐 이런 그 연기 나는 요 담배로 꽤 세계적으로 뭐 점유율도 많이 높이고 이익도 많이 났던 기업인데, 이 기업이 이제는 약간 웰빙에 좀 포인트를 맞추고 있잖아요. 그리고 금연, 연기 안 나는 담배, 뭐 이러면서 어떤 사업의 체질을 개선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변화 속에서도 뭐 많은 또 어려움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겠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좀 맞물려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오늘의 주가 하락은 그냥 약간 그 시장의 영향을 좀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은 그닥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그런 시장의 영향도 일정 부분 좀 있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라스베이거스 샌즈입니다. 오늘 사실은 이 네 번째 기업도 마이너스 기업이라서 어떻게 해서든 상승한 거 찾으려고 하다가 오늘 52주 신고가도 찍고 주가도 4% 가까이 오르고 해서 요거 딱 선택을 해왔는데요. 다국적인 카지노 운영 기업이죠. 자, 매출 전년 대비 거의 2배 넘게 급증했습니다. 124% 증가한 21억 2천만 달러 기록하면서 예상보다도 잘 좋았어요. 그래서 뭐 얘네는 카지노도 운영하지만 뭐 호텔, 리조트 뭐 다 같이 운영을 하는데 이 카지노 부문에서의 매출이 상당히 급증한 것으로 좀 나왔습니다. 얘네는 참고로 19일 날, 그러니까 하루 전 장 마감 후에 실적을 공개했으니까 오늘 이게 주가에 반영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조정 EPS도 예상보다 훨씬 잘 나왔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동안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다 여기저기 봉쇄하고 하다가 이 카지노 얘네도 완전 직격탄 맞았던 사업군이잖아요. 근데 이제 코비드 충격에서 벗어나기 시작했고 마카오와 싱가포르에서 실제로 이 여행 또 카지노를 즐기는 뭐 그런 관광객들, 요게 이제 강력하게 회복되고 있다. 그 여파로 이제 매출도 증가하고 수익도 좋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도이치뱅크에서도 매수 의견 유지하면서 목표 주가도 소폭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도이치뱅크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마진은 계속해서 확대될 것이고, 또한 경쟁사들을 능가할 수 있는 뭐 그런 경쟁력이 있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목표가를 올린 건데요. 요런 게 주가 상승으로 이어졌고 52주 신고가로 이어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노바백스입니다. 우리 뭐 잘 알잖아요. 백신에 주력하는 제약사인데 이 기업도 8%나 급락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코엔에서 부정적인 보고서를 내면서 그 직격탄을 맞은 것으로 좀 보이는데요. 일단 투자 의견은 시장 수익률 상회에서 시장 수익률로, 그러니까 중립 의견으로 좀 낮췄고, 이 목표가가 참 특이합니다.
당초 55달러였던 걸 10달러로 82%나 하향 조정을 했어요. 근데 노바백스 주가가 지금 8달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고려하면 종전 목표가가 좀 과하게 높기는 했던 거죠. 근데 이 노바백스의 월가 평균 목표 주가를 보면 지금 주가 대비 한 400% 올라야 돼 라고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조정들을 좀 안 했거나 노바백스가 너무 급격하게 하락을 했거나 두 가지인 것 같은데 약간 좀 이렇게 보면 무책임해 보이기는 해요. 그죠? 근데 이제 그 내용을 좀 보면 그래, 노바백스가 견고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 어떤 제품의 포트폴리오라든가 이런 거 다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7억 달러 규모의 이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역풍이 조금 우려가 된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 노바백스가 2020년 말 기준으로 13억 달러의 현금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 중에 절반 이상이겠네요. 7억 달러가 삭감될 가능성이 있어 라고 하면서 이제 투자 의견이라던가 목표가를 이렇게 확 내려친 건데, 이게 어떤 소송이냐면 노바백스가 처음에 이제 코로나19 백신 막 만들 때 원래 한 2021년 여름쯤에는 백신을 제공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노바백스가 아마 승인이 계속 좀 늦춰지면서 늦게 왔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한참 대기했다가 좀 늦게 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세계 백신 면역연합인 이 가비에서도 이 노바백스에게 우리 백신, 그때 한참 왜 백신 서로 먼저 구하기 막 경쟁 있고 할 때 아마 사전 구두 계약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계약 성금으로 7억 달러를 이 가비에서 노바백스에 지급을 한 거예요. 근데 노바백스의 승인이 계속 지연되면서 뭔가 얘들이 이제 생산에 문제가 생겼었죠. 그러니까 이제 가비가 주문을 안 한 거예요. 야, 니들 이거 못 맞추네. 백신 우리 여름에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되네 라고 하면서 이제 주문을 안 하니까 노바백스는 니들 계약 위반이야. 우리하고 구두 계약 해놓고서는 왜 갑자기 주문 안 해? 라고 하면서 거래 취소를 그냥 노바백스 측에서 했고, 그러면서 그 계약금 받은 것 7억 달러를 돌려주질 않은 거예요. 니들이 계약 위반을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내 거야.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부터 소송이 벌어진 거죠. 근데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 코엔에서는 노바백스에 불리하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의견들을 냈고, 그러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백신 승인 지연되면서 사실 개인 투자자들도 니들이 여기 부분에 대해서 상업성을 너무 과장해서 우리가 투자했다가 손해봤어라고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도 집단 소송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노바백스는 아마 소송에 있어서는 약간 불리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